내가 말했잖아.
우리가
얘기 안 좀 얘기 안
어쨌든
했어?
네.
고마워.
자명한 점
그건 알겠네.
너 거 마이너스 너보다 작다?
이분의 파이요. 아, 이분의 파이.
네, 육 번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셨나요? 큰 친구들? 어떻게 푸셨나요? 여러분들의 풀이 궁금합니다.
그래프를 그려요.
어?
그래프를 그려요.
그래프를 그려요?
네.
네.
일단 너네 먼저 해보세요. 더 그릴까요? 네, 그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탄젠트 안에 있는 게 이분의 일로 바뀌니까
네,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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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의 그래프를 그리라고요?
네.
네.
아, 네. 어, 이거의 그래프를 그려서 루트 삼보다 큰 부분을 찾아도 되겠죠?
네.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사인, 코사인, 탄젠트, F 요 안에 이렇게 머시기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것들 다 치환해야 저는 좀 편하다고 생각해요. 치환해 주시고. 그래서 이분의 일 x 더하기, 아, 왜냐면 사실 난 이걸 그리는 게 좀 귀찮아.
더러워요.
뭔가 파이는 몇 만큼 해야 돼? 삼분의 파이? 아, 또 하고 해야 되는구나. 아, 귀찮아.
세타로 주시는
저는 그냥 탄젠트 x가 좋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좀 치환해주고, 치환할 때는 뭘 중요하게 생각해라?
범위.
어, 어, 고맙습니다. T. 잘하네요. T의 범위를 꼭 생각해줘야 돼요. 범위가 어떻게 되죠? 이 친구 일 차 함수입니다. 일 차 함수니까 그대로 대입해서 해주면 되겠죠?
네.
이분의 파이 대입하면 십이분의 오인가요?
네. 네.
마- 맞나요? 몰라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아, 네. 이렇게 범위가 바뀌겠죠? 그래서 이제 문제가 바뀌는 겁니다. 탄젠트, 어, t가 두 배네? 미안. 탄젠트 t가 이제 루트 삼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을 찾아주면 되는데 탄젠트 t는 제가 그려놨어요. 근데 우리는 범, 바뀐 범위에서 생각할 거 루트 삼, 루트 삼이 이렇게 있습니다. 만나는 곳을 또 생각해줘야 되는 게 몇이죠?
이분의 파이.
응?
삼분의 일 파이.
네.
삼분의 일 파이?
맞아요. 삼분의 일 파이.
자신감 있는 모습 좋네요. 삼분의 일 파이가 되는 거죠? 십이분의 사 파이입니다. 십이분의 사 파이. 십이분의 사 파이예요. 십이분의 사 파이보다 큰 부분?
여, 여기 십이 분의 오 파이까지 하라고 했으니까 요 사이가 되겠네요. 그죠?
네.
그래서 따라서 이걸 만족하는 거는 십이분의 사 파이 삼분의 일 파이보다 크거나 같고 십이분의 오 파이보다 작거나 같은 게 되겠죠. 네. 그래서 저는 평행이동한 그래프를 그리기 싫어서 이렇게 치환하고 범위를 생각해서 이렇게 했고요. 구하라는 게 뭐지? 아, x의 범위를 구하래요? 이거 다시 x의 범위로 바꾸면 되겠죠?
네.
이거 대입해서 바꾸면 되는구나.
네.
네.
여러분들 할 수 있죠?
네.
네. 그래서 제가 방금 바꿔서 암산을 해봤더니 안 보인다. 몇이에요? 이분의 파이랑
어,
삼분의 파이인가요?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네. 어, 사실 어, 어떻게 풀지는 여러분들의 자유인데 나중에 고등학생이 되려면 아직 멀었지만 고등학생 고난도 문제를 할 때는 사인, 코사인, 탄젠트, F 이런 것들 안에 아까 사십육 번 마지막 문제도 이렇게 F 안에서 치환해서 했잖아요. 그지? 치환해서 할 때 여러분들이 더 생각하기 편한 부분이 많다고 생각해요. 이 연습은 제가 꼭 권장하는 연습입니다. 여러분 쉬는 시간도 하나요?
아니요.
아니, 중간에 없어요, 이제.
아니요? 아, 그래요? 네.
중간에 하고 있지 않나?
표준역 처단할까요? 제?
네.
<laughs> 장난이죠.
근데 진짜
간다.
쉬는 시간 삼십 분이라고요?
어.
네.
맞, 맞긴 해.
중간에
집에 가세요.
뭐, 뭐뭐 편의점.
<laughs>
중간에 잠깐
다 정리하셨나요?
쉬는 시, 어느 어느 시간인지는 말했어.
네.
뭐뭐 편의점.
다음은 사인 법칙이랑 코사인 법칙에 대한 것 같아요.
네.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다 외우고 있나요?
아, 좋습니다.
네.
증명할 줄도 알아요?
그
어, 어,
아마
어,
원에서 네
옛날에 했는데.
옛날에 했었는데.
해가지고
몰라도 되나? 몰라도 되죠?
아, 알아요.
설마 증명하고
알아야죠.
아, 영재에서
알면 좋을 것 같아요.
알면 좋죠. 알면 좋죠.
아, 아니면 고등학생 어려운
사인 법칙을 증명해보세요.
아, 두 개 있지 않나요,
영재보면
그리고 끝났어.
막 원에서
예전에 증명법을 아마 현수 선생님께서는 해주셨겠죠? 아마 해주셨는데 여러분들이 까먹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코사인 법칙은 어떻게 증명해요?
아, 그 이정쌤이 해주셨어요.
이게 원에서 그 삼각형 해가지고
맞아, 이정쌤 바꿔서.
아니, 그, 그게, 그거 사인.
원에서.
삼각형 그린 다음에 뭐 하는 거 아니야?
그게 사인 아니야?
아, 코사인.
음,
사인은 대충 알고. 누가 잘했던 걸로 기억해.
응?
이거 수선을 잘
대입을 받는
수선의 발 내려서
네.
네?
그래, 뭐 항상
여러분들 또 해보시고 수선의 발 내려서 뭐 하면 된다고?
아, 나 수선의 말 내린 거구나.
그래.
수선의 발 내린 다음에 계산 복잡한 거 좀 하다 보면 나와요.
내가 막 피타 해가지고.
어, 맞아.
맞아요.
어, 사실 해주려고는 안 했는데 이게 비는 거죠? 하여튼 아 뭐 간단, 간단히만 할게요. 원래 하려고 한 건 아닌데 B고 에이씨니까 A 길이가 A죠?
아, 너무 죄송합니다.
네.
A는 요거 더하기 요거잖아, 그지?
네.
네.
그냥 간단히만 얘기하고 갈게요. 여기 길이가 몇이냐? 여기 길이 뭐죠? A가 C 코사인 B야.
어, 코스, 네.
맞나요?
네.
맞죠?
네.
어, 왜 이래?
아, C 코사인 B.
이 길이 C 코사인 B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C에다가 이거 곱하면 되는 거 아닌가?
네.
맞습니다.
그다음에 얘가 B 코사인 C인가요?
네.
그쵸.
네, 맞아요.
이거를 B에서도 얘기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그지?
맞습니다.
어, 어떻게 해야 좀 없어지지? 요거를 B 곱, 요거를 없앨 수 있죠?
음.
이요.
네. 아,
이거?
요거를 어떻게 해주지? 요거를 A 곱하고 요거를 B 곱해서 빼주면 되겠지, 그지?
아, 네.
정리하면 나올 거예요. 해보세요. 네. 해보시고 사인은 원 그려서 하는 건가요?
네.
네.
어. 사인도 간단하게. 얘각만 할까요? 여기랑 여기랑 각이 같은 거죠?
네.
아, 예, 구십이에요. 이거 지름이죠?
네.
네.
어, 그러면 지름이 어떻게 되냐면 요거 분의 여기에 사인 값이 되는 건가?
네.
네.
어, 여기 이알이고 여기가 A죠?
네.
네.
어, 네. 그래서 사인 A는 요거 분의 요거 해주시고 비씨에서도 또 해주시고 어, 혹시 여러분들 공식을 까먹었을 때 이렇게 유도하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칠 번. 한번 써야겠다. 여러분, 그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라고 했는데 외접원의 반지름 라지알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네.
라지알 들어간 수학 공식 아는 것 좀 얘기해 볼까요? 사인 법칙 있고요.
그 사- 사각형 넓이
또?
사알분의 에이비씨.
사알분의 에이비씨.
어, 사알분의 에이비씨는 어떻게 나온 거죠?
팔분의 일.
그 사인 법칙.
어, 그것도 뭐 사인 법칙의 일종인 것 같아요. 그 넓이
기억나.
어, 이것만 사인 법칙으로 바꿔준 거지.
네.
어, 사인 법칙의 연장선이라고 생각할게요. 또?
어,
또?
아이 제곱. 아,
어, 지루이, 지루이 뭐지?
현수형 선생님.
아닌데.
감사합니다.
와, 이거 부피 좋아.
또?
외접원의 둘레는 이파이 알인가요?
어, 저도 알아요.
원, 원, 원.
또? 어, 정답은 저도 모른다예요, 사실. 저도 몰라요.
와우.
왜 물어본 거야? 그래서 외접원의 반지름 있는 게 사인 법칙밖에 아는 게 없단 말이야. 그럼 외접원의 반지름이 나오면은 꼭 사인 법칙을 떠올려라. 이 얘기 하려고 한 거고요.
아하.
어, 결국 사인 법칙이 들어가겠죠? 여기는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단원이니까 너희들이 사인, 코사인 법칙을 못 떠올릴 리는 없을 거고, 어, 나중에 혹시 외접원의 반지름이 문제 나오면 꼭 사인 법칙 들어가겠구나. 이렇게 좀 매뉴얼처럼 이어서 생각하시라는 얘기입니다. 너네 어차피 모르니까. 저도 몰라요. 내접원의 반지름 들어간 건 뭐 있죠?
넓이 이분의 이분의 R S
넓이가 있고요.
이분의
아, 그냥 알에스.
어, 어, 어.
음.
또 뭐 있지? 내접원 반지름 들어간 거.
음, 뭐가 있을까요?
언제 만났어요?
무시나.
음,
맞아.
뭐 직각삼각형에서 뭐 이렇게 정사각형 생기는 그런
당신이랑 같이 하는
아,
상황도 있을 거고,
당신은 있잖아.
응.
뭐 방심, 뭐 방접원의 반지름들이랑 또 연관되는 그런 것도 있겠죠? 다 여러분들은 다 케이엠오를 했나요?
응.
다? 대단한 친구들. 케이엠오 다들 잘 보셨나요?
아니.
아니요.
금상 우리 옆에 있어.
어떤 이 차 가는 친구도 있어? 이 차는 누가 먹었나?
네. 여기 금상, 금상.
금상이에요.
어, 금상 한 명?
한 번 아무도 불러주지 않는다.
네.
한 명?
아니, 일 등 아래 이 등은
여기, 여긴 은상.
현보도 가지 않니?
잘 못해요. 네.
네.
또 이 차는 이 차?
한 번 아무도 불러주지 않는다.
또 있어? 두 명이야? 어.
장상 불렀어요.
선생님도 어릴 때 이 차를 간 적이 있는데
오,
저는 이 차에서 썰렸거든요. 이 차 복수, 복수해 주시고.
강명.
이 차 몇 시간 보니? 여섯 시간?
좀 줄었을 거예요.
네 시간인가?
아침 네 시간.
와,
맞아요, 여덟 시간.
아니,
무슨 경시대회를 네
와,
맞을걸?
시간.
맞을걸?
시간 적어.
난 옛날에 여덟 시간 넷넷 본 것 같은데 아닌가?
네, 코로나 때문에 좀 줄었어요.
근데 예전에 막 오전 엄청 많았으니까.
아, 그래요? 어.
나 생각해보면
어, 지금도 나오지 않아?
네, 이딴 얘기 왜 했지? 자, 칠 번 봅시다.
뭐
네 시간 동안 어떻게 푸냐.
그 시간 아침 아침
나 그거
진짜?
먹고 안 와?
몰라, 들어야지.
아니요.
몇 문제인데?
아침 먹고 그걸 보다가
외전이지 그럴걸?
한 번 더
근데 어차피 못 풀어.
네 문제를
나 영, 영재원 가면 선생님 진짜 나와서 나 못해.
나 그거 안 해.
이런 식입니다.
그래.
아이고.
네.
어, 보고 있어. 자, 이렇게 됐나요? 외접원의, 어, 다 봤어. 고마워요. 외접원의 반지름. 외접원의 반지름 우리 아는 거 뭐밖에 없다?
사인 법칙,
사인 법칙밖에 없다. 결국 사인 법칙 써야 될 거고 어떻게 할 거야? 각을 다 구할 수 있죠?
네.
네,
네.
여기 몇 도예요?
육십 도요.
육십 도,
육십, 육십, 피지 이렇게 해주시고 사인 법칙 써주시면 되죠?
네,
사인 법칙은 마주보는 면과 각에서 쓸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산 여러분들 하시고요. 사인 육십 도 몇이죠?
아니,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이에요? 이분의 일이에요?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팔 번은 다들 잘 하신 듯?
넘버 에잇.
팔 번은 여러분들 질문 안 했지만 삼분의 이 파이 어, 뭐예요? 루트 이 루트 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셨나요?
그냥 비율.
여러분들의 풀이 자랑해주세요. 에이씨비 모양.
팔 번 어떻게 하셨죠?
사인 삼분의 이 파이 분의 루트 삼이랑
이거 사인 법칙 쓰면 바로 나와요.
그 정도면 그러니까 각
아, 사인 한 방에 끝나나요?
아, 예?
B를 구할 수 있어.
네.
아, 그러면 이렇게 빼버려서?
네.
네.
이렇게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였던 것 같고, 삼분의 이 파이 몇 도죠?
백이십 도.
백이십 도요.
백이십 도. 우리는 사실 앞으로 삼십, 사십오, 육십 특수각이죠? 이거랑 뭐 관련된 거는 뭐 백이십, 뭐 백삼십오, 뭐 백육십, 어? 백오십인가요? 어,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좀 기분이 좀, 조, 기분이 좋아요. 특수각들. 우리가 다 값을 알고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들도 알고. 그래서 이런 특수각들이 나올 때 좀 편하게 많이 쓸 수 있는 건 수선을 내리는 거예요. 근데 이건 둔각이니까 이렇게 수선을 내려야겠죠?
응?
수선을 내려야. 그러면은 어, 내가 길이를 잘못 썼네?
저 맞아요.
네, 맞아요.
아, 아, 이 문제가 아니구나. 아, 미안해. 여기선 수선 내리면은 근데 여기는 길이 모르니까 여기 말고 어, 십 번을 여러분 다 하셨죠? 아, 십 번이구나. 십 번도 수선 내려서 하면 좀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미안해. 이거, 이거 아니고 삼, 오인가?
음, 음, 음.
삼, 오.
네, 맞아요.
그러면 여기서 백이십이니까 수선 내리면 몇 대 몇 대면? 몇 대 몇 대면?
일 대 이 대
일 대 이 대 루트 사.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죠? 이분의 삼이랑 이분의 삼 루트 삼입니다. 그럼 여기 길이 구하는 거는 피타고라스 이렇게 또 해주면 되겠지, 그지?
네.
특수각 할 때는 좀 이렇게 편하게 쓸 수 있는 상황이 많다는 거고, 십일 번도 마찬가지 같아요. 십일 번 어떻게 수선 내릴까? 어디서 수선 내릴까?
A에서 B.
A에서.
A에서 수선 내리면 길이 몇이에요?
어, 일이요.
일, 일이요.
일, 일 이렇게 되죠?
네.
그럼 에이비 길이는?
이렇게 삼,
루트
어, 일, 삼 이렇게 피타고라스 이렇게 할 수
아, 이.
네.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사인 코사인 법칙도 무작정 쓰기보다는 이렇게 수선 내려서 활용하는 점도 좀 봐주시고. 네, 구 번. 준영아, 한 번만 껐다 또 해줄래?
네.
뭐.